야, 아니 비행기가 이거 메탈슬러그 투 이거 보스 아니야? 하지만 점프 폭탄으로 쉽게 처리할 수가 있다는 거.
그렇습니다.
빨리 죽어 이 자식들아.
저도 공략을 보았죠. 어, 어, 어디?
<laughs> 으아! 야, 아니 보기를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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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하다. 어이구, 굉장하다. 왜 나만 죽어?
야, 너 또, 야!
죽으세요. 어, 나 살았다.
야, 또 였어! 하지만 갈린 상태로 그냥 하자. 야, 아니, 나도 죽어 있잖아.
아싸, 내가 끝냈다. 아, 내가 끝냈다.
야, 아니, 난 이제 끝낸 걸로 나왔는데.
아이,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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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야, 왼쪽으로 달려. 야, 너 시작해봐. 야, 너 죽은 걸로 돼 있어.
저요? 설마.
어, 너 죽은 걸로 돼 있어. 너 다 죽었어.
아니, 아닌데.
아, 스타트 버튼, 스타트 버튼 누른 다음에 캐릭터 누른 다음에 왼쪽으로 뛰어와.
저 지금 이미 끼 뛰고 있어요. <laughs>
아, 진짜 왼쪽으로, 아니, 지금, 지금 골라. 왼쪽으로 뛰어.
아니, 했다고요. <laughs> 간 거예요?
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가져. 됐어, 됐어. 어쨌든 된 거야. 지금 딱총.
저 지금 heavy machine gun 먹은 거 아세요, 형?
아니, 나 지금 이제 나 드랍 샷 먹고 너 딱총인데.
아니, 저, 저가 먹었는데? 저가.
잠깐만, 너 죽었어.
형 죽었어요.
너 왜 죽어?
아, 형이 죽었는데.
아, 나 너가 죽었어.
형과 저는 역시 이심 자웅동 이심동생가.
<laughs> 아, 이, 아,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인가?
아! 어쩔 수 없다.
야, 아니.
지금, 지금 살아나는데 보여요?
야, 그냥. 야, 포기하자. 다른 게임 하자.
이대로 하는 수밖에!
야, 메탈슬러그 꺼! 그냥! 안 해, 씨발! 그냥 달려! 몰라!
앞으로 무조건 전진입니다. 멈추지 마세요.
좋아, 우리에게 시간 없다.
내가 비행기다! 타고 싶은 걸 탈 수 있어!
야! 아이, 내, 내가 비행기고 넌 메탈슬러그 알인데?
<laughs> 너 전 제가 비행기예요!
내가 비행기!
굉장히 민주적인 게임, 타고 싶은 걸 탈 수 있어요.
아, 이런 장애인 홍보대사 같은 게임을.
야!
아니, 좋아, 신, 신의 컨트롤. 좋았어. 비행기를 다 처치합니다. 이렇게요.
형 딱총으로도 굉장히 잘하시는군요. 빨리 앞으로 좀 와주실래요?
나, 넌 메탈슬러그 아래 타가지고 지금.
앞으로 좀 와주세요, 형.
<laughs> 잠깐만, 나, 나, 야, 잠깐만.
저기 무한 생산되고 있어.
아니, 나 뒤에 비행기 좀 처리하고.
배럭이에요, 지금.
됐어, 비행기 처리했어.
비행기다!
아니, 나, 나 비행기 처리했어. 됐어.
전화 못 처리했어요.
아니, 야, 또 나, 야, 나 비행기 대대 나왔어.
기다리세요. 어, 형 죽었다.
야, 아니, 이 자식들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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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설마 다 죽은 거 아니지, 지금?
Heavy machine gun 고마워요.
아, 동전 더 넣어야겠어. 동전, 동전, 야,
동전 더 넣지 마요. 그런 바나나 같은 짓을.
야, 지금, 야, 너, 너 왜 거기에서 때리고 있어, 지금?
아니, 여기서 지금, 지금 비행기가 아직 없어요.
야, 야, 너 어디가?
됐다.
야, 됐어. 야, 가자. 야, 가자.
뭘까? 아, 지금 비행기 아직 있는데?
야,
비행기를 처리하고 가야죠.
아, 이런 원자형 앞대가리 같은 게임. 야, 이,
아니, 나 피해라!
야! 야, 너 뭐해, 혼자서.
긴급 탈출.
좋아, 이제 보스전이다.
이제, 오, 이제 갈 수 있어요.
야, 나 보스전이야, 이제.
보스라고요?
나 이제 보스야.
보스야, 나와라. 형 보스.
야, 야, 너, 너 보스에 맞았어. 너 죽었어.
형 보스라서 위험하겠지만 앞으로 좀 와주세요.
야, 이 보스, 이 자식.
앞으로 좀만 더 와!
보기를, 야, 죽었어.
됐다, 보스다!
아이, 나의, 나의 사랑하는 보기를
저도 보스. 저도 보스예요.
죽여버리겠어. 거지 같은 자식.
야, 나, 나, 나 지금 보스 깨고 있어.
저도 깨고 있어요.
야.
형 다 죽었어요, 방금.
<laughs> 자, 괜찮아. 우리는 따로따로 깰 수 있어. 아니.
둘 다 깨는 거야. 둘 다 깨면 같이 깬 겁니다.
야. 우린 따로따로 깨겠어요.
그래요. 요즘 시대에 누가 같이 깹니까?
신의 컨, 야, 이거 내가, 내가 시작 버튼 알아서 눌러주겠어. 나 나와.
<laughs> 형 나왔어요.
좋아. 내가 이거, 이, 이, 예측, 컨트롤.
<laughs> 아!
야, 너도 시작 버튼을 좀 눌러줘. 지금 나 혼자 싸우고 있어.
저 올, 눌렀어요.
좋아.
어때요?
너 시작됐어. 너 시작됐어.
왔어!
아, 좋아.
불이다! 불로 돌진하다니 굉장히 용맹스러운 형이야.
자웅동체. 야!
<laughs> 전진!
전진! 내가 폭탄도 던져줄게. 좋아, 죽어!
죽어라! 아!
야, 너 앞으로 오면서 폭탄 좀 던져줘.
알겠어요, 형!
좋아!
으아!
가!
이 깼다!
깼어!
깼어!
야, 깼어!
깼어요!
야, 좋아!
역시
이 요 같은 자식아! 어때요? 정말 쉬.
같이 하는 메탈슬러그 어때요?
별로,
참 쉽죠?
별로, 별로 난해하지 않네요.
형 이거
야, 제, 잠깐만. 야, 이거, 야, 너 시작됐지?
예, 저 돼지예요. 아, 돼지탄이에요.
아니, 나, 네. 야, 그냥 우리 고전, 고전 게임 하자, 그냥.
<laughs> 그럴까요, 형?
우리, 우리 그냥 패미콤 게임이나 하자.
패미콤 게임이나 할까? 어, 나 돼지 됐는데? <laughs>
너 돼지 안 됐어, 나 지금. 야, 근데 존나 잘 달린다, 너.
저희죠?
너 존나 잘 달린다, 지금.
제가 죽은 걸 모르시는군요, 지금.
너 방금 죽었어.
<laughs>
야, 아니, 이럴 수가.
아!
된 거야, 이거. 나 트럭 깨고 있어.
저도 트럭 깨고 있어요, 형. 형 엄청나 멋있게 깨고 있어요, 형 지금 콩콩이로.
야, 야, 나, 나 너가 없어. 야, 우리 그냥 패미콤 게임이나 하자.
저 없어요?
이거 존망이야, 이거.
형, 전 여기서 나가야겠어요.
이, 이런 미친 의류함 같은 게임을. 자, 우리 그냥 패미콤이나 하자.